안녕하세요, 스타티비입니다. 월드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일거수일투족이 많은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는데요. 특히 경기 후 화제를 모았던 영상들을 준비했습니다. 리버풀 팬들을 흥분시킨 십칠 초. epl 십팔 라운드 리버풀과의 홈 경기에서 토트넘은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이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일 대 이로 뒤진 상황에서 동점골을 작렬시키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 선수는 리버풀 클롭 감독과 포옹하며 대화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는데요. 십칠 초가량의 짧은 영상에서 두 사람은 박장대소하며 대화하는 모습이 포착돼 클롭 감독과의 친분을 과시하는 한편 마네 선수와도 진하게 포옹하는 장면이 공개돼 화제가 됐습니다. 이 영상을 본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는데요. 유명 커뮤니티 사이트 레딧에 올라온 리버풀 팬들의 반응을 보면 클롭 감독과 마네가 잇따라 손흥민과 포옹하는 모습을 보니 손흥민을 영입하려는 게 아니냐, 우리 팀에 온다면 그를 사랑할 것이다. 손흥민, 살라, 마네가 함께 뛰면 정말 재미있을 것이다. 손흥민은 리버풀에서 뛰지 않는 선수 중 가장 좋아하는 선수라는 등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일 초 팬서비스에 열광하는 토트넘 팬들. 토트넘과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의 카라바오컵 팔 강전을 앞두고 선수들이 사이드라인 부근에서 몸을 풀던 중 네 살짜리 한 어린이 팬이 손이라고 외치자 손흥민 선수는 활짝 웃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이 어린이는 자신의 부름에 손흥민 선수가 반응하자 기쁨을 숨기지 못하고 천사같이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영상이 공개되자 수십만 명이 좋아요를 눌렀고 어떻게 손흥민을 미워할 수 있겠나, 손흥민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손흥민은 위대한 선수일 뿐 아니라 위대한 인간이다라는 등의 칭찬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팬에게 유니폼 벗어주고 추워서 덜덜 떨고 있는 손흥민. 크리스탈 팰리스와 epl 십구 라운드 경기에서 리그 팔 호 골과 네 경기 연속골을 작성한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관중석의 한 팬에게 자신이 입었던 유니폼을 벗어주고 정작 본인은 추위에 떨면서 패딩으로 감싸고 뛰어나오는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이러한 손흥민 선수의 특급 팬 서비스에 많은 팬들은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손흥민 선수는 팬들에게 자신의 유니폼을 선물하기로 유명한데요. epl 노리치시티와의 십오 라운드 후에도 손흥민 선수는 관중석의 한 소년 팬에게 직접 입고 뛰었던 유니폼을 선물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년 팬은 순간 진한 감동이 몰려왔는지 왈칵 눈물을 쏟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왜 스파이더맨 세리머니를 했을까? 손흥민 선수는 최근 경기에서 골을 넣은 뒤 스파이더맨 세리머니를 여러 차례 선보인 적이 있는데요. 그동안 전매 특허로 알려진 찰칵 세리머니 대신 스파이더맨 세리머니를 선보인 이유는 바로 스파이더맨 주인공 톰 홀랜드와 친한 사이기 때문으로 밝혀졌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열렬한 팬으로 알려진 톰 홀랜드와 손흥민 선수는 최근 만남에서 진한 포옹을 하며 친필 사인이 담긴 선물을 서로 주고받는 등 친분을 과시한 바 있는데요. 이 자리에서 손흥민 선수는 스파이더맨, 그리고 톰 홀랜드는 손흥민 선수의 찰칵 세리머니를 선보여 많은 팬들을 열광케 했습니다. 십팔억짜리 슈퍼카 보유한 손흥민. 손흥민 선수는 주급이 삼억 이천만 원이라는 초고액 연봉자답게 현재 보유하고 있는 슈퍼카가 다섯 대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가장 비싼 럭셔리 슈퍼카는 페라리 라페라리인데요. 이 차는 전세계 사백구십구 대만 생산된 한정판으로 최고급 스포츠카이며 그중 한 대를 손흥민 선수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페라리의 기본 색상인 빨간색 차체를 검은색으로 바꿔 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빨간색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북런던 라이벌 구단인 아스널을 상징하는 색깔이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페라리 라페라리의 가격은 백십오만 파운드, 한화 약 십팔억 원인데요. 특히 이 차는 구매 조건조차 까다로워 돈만 있다고 아무나 살 수 있는 차가 아니라고 합니다. 구매자가 과거 페라리 차량을 소유했어야 하고 현재 명성과 직업도 본다고 하네요. 아스널의 공격수 오바메양도 이 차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손흥민 선수는 아우디 알에잇 쿠페, 마세라티 르반테, 그리고 레인지 로버와 약 이억 오천만 원짜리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 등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팬들은 주급 삼억 이천만 원인 손흥민 선수의 연봉에 걸맞는 취미라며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상 스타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